찬송가 54장을 부르시겠습니다. 54장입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 은혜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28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8장 15절에서 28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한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clears throat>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하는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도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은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치 않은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오늘은 탐욕을 버리고 성실과 충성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과 같다.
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를 돕고 살리는 그런 자가 관원이어야 되는데 그를 압제한다고 하는 것은 짐승과 다를 바 없는, 배고파서 울부짖는 사자나 곰과 같은 그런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이 악한 치리자들은 포악을 행합니다. 지금 치리자가 포악을 행하고 있다면 그는 악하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욕심을 내지 않고 살아가는, 탐욕을 싫어하는 그런 자는 오래 살게 되지만 탐욕을 좋아하는 자는 그 탐욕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나 그를 막지 말지니라. 사람을 해하는 자는, 사람에게 피를 흘리는 자는 결국에는 함정에 빠져 죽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 성실이 그 자신을 구원하게 될 것이지만 굽은 길을, 문제를 만들고 악하게 행하는 자는 곧 그것 때문에 자기가 넘어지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행하는 자는 풍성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바르게 행하지 않은 자는 궁핍함이 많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같은 말이죠. 충성된 자, 내게 주어진 일을 잘 행하는 자는 복이 많지만 그러나 속히 부하고자 하는, 그저 성실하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고 그저 부하려고만 하는 자는 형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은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안다고 보아주는 것. 또 한 조각의 떡 때문에 범죄하는 것도 잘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정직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눈인 자는 재물만을 바라고 결국에는 그것이 자기를 빈궁으로 이끌어간다고 하는 사실을 모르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래서 자꾸 돈, 돈, 돈 하다가 결국에는 빈궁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도 더 나중에 더욱 사랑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해주는 것. 잘못되었음에도 아부하고 아첨하는 것. 그러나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해주는 것이 훨씬 더 나중에 사랑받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도 죄가 아니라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와 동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둑질은 부모의 것이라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것을 괜찮다고 말하는 그런 자는 어리석은 자고 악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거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그렇죠. 욕심이 많은 자는 내 것, 내 것, 내 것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다툼을 일으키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는 자니라. 자기 마음을 믿는 자. 우리 마음은 믿을 것이 아니죠. 그렇죠? 이랬다 저랬다는 우리 마음인데 우리가 믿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고 그 말씀을 따른 진리를 따라서 행해야지 내 마음이 이러니까 이렇게 가고 저러니까 저렇게 가는 것은 미련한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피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은 곧 내가 부자 되는 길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리라. 네. 내가 갔을 때 숨는 사람, 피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탐욕을 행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자기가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하는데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인 것입니다. 탐욕을 채우려는 헛된 목표는 사람의 눈을 가려 곳곳에 영적 사각지대를 이룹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사각지대에 차가 있는 줄 모르고 행동하다가 큰 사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안에 또아리를 튼 교만도, 가련한 빈곤도, 삶을 풍요롭게 하는 공동체와 이웃도, 자신을 향한 무한한 은혜도 보지 못하는, 그래서 오직 자기만 중심으로 살아가다가 마땅해야 될, 꼭 해야 될, 피해야 될 그런 것들을 피하지 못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눈을 가리고 질주하는 사람과 같은 악인은 발밑의 장애물과 자신에게 닥칠 재앙을 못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행동은 자기를 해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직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충성하고 행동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옵시며 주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행하게 하옵소서. 욕심에 따라서 행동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게 하시옵시며, 그래서 봐야 될 것을 보고 행해야 될 것을 행하는 그런 지혜로운 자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자기 토지를 경작하지 않고 방탕을 따르는 자는 어떻게 되나요? 풍요로운 미래를 꿈꾸며 지금부터 성실하게 감당할 일은 무엇인가요? 악한 눈으로 재물 얻기에만 급하면 결국 어떻게 되나요? 탐욕에 빠지지 않고 정직하게 돈을 벌기 위해 내가 정한 원칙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말씀을 따르는 충성된 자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